천둥 친다. 동생 놀러 왔네? 야, 이거 대화하려고 딱 누르면은 다 안 좋은 거만 나와갖고 이거 뭐냐?
Uh-huh.
양호해 보입니다. 관계를 개선하고 싶은 다른 상대가 있나요? 가족관계 개선? 처음 보는 게 있네.
Uh-huh.
사업 이야기로 영감 주기 한번 하자. 대화하기에 네가 좀 부정적인 질문만 있어가지고 이런 얘기라도 좀 해야 되겠어.
Yamo! Hopate! Udiwa! Yobamativo! Yipla! Sombra! Punkaru!
요리 팁 주면은 요리 숙련 빨리 오를 텐데 이거.
Ah, Yanabi! Ah, Rishu! Musafaba! Even Nasty Be Flame! Ah,
아, 너 그거 해야. 가족 레시피 가르쳐줘야겠다. 가정 레시피 가르치기. 뭐야? 못 가르쳐? 무슨 말이야? 부정적인 관계이거나 부정적 감정을 품은 심에게는 가족 레시피를 가르칠 수 없습니다. 언니한테 부정적인 감정을 갖고 있다는 거야, 지금? 왜? 잘 지내는데? 좋은 친구. 초록색 입고.
Asha!
언니랑 뭐가 어때서? 언니랑 뭐 좋은 친구. 삐걱거림? 상성. 좋고 어린 시절 친구, 여자 형제. 근데 삐걱거림이 있구나. 서로에 대해 격분한 감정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 요리 공동체. 행복한 기억 때문에 더 친근하다. 좋은 시간을 보낸 후의 친밀감. 일중독. <laughs> 일중독이야 우리? 그렇구나. 그러고 보니까 맨날 일을 하니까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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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구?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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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가 돌아가셨다고? 어디 어디? 재혁이는 죽었었고 대성이도 죽었었고 이분은 잘 모르고 예은이는 안 친한데 죽었었고 재민? 분마 재민?
Ah.
Oh.
이분인가?
Close.
분마 재민? 애도 친구를 잃었다. 저번에 소개팅 할 때 나왔던 그분 같은데? 그 도시락, 아, 도시락이래. 반찬!
No.
윌로우 크릭에서 반찬 갖다 줬던 집에 그 집 할아버지네. 그니까 소개팅했던 그 남자의 아버지가
Oh.
돌아가신 거야.
Albania. Oh. Just Robo. Apalachawa is a feeling
근데 굳이 친구를 잃었다고 그래?
Close to Hibine. Oh, Rogaba.
친구도 아니구만.
Junkie boy Chorbadu.
언니한테 레시피 못 가르쳐주나?
Just Robo.
안 된다.
Zafine. Braniquasor.
너희가 사이가 좋은 것 같았는데 꼭 그렇지만도 않구나.
Smishilafana. Chargo Munda. <laughs> Kaljo Derishi. Rhino Shibi. Van 2. Bobana.
마음속에 불만도 좀 있나 보네.
Suna Chorb.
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You. Close to Hibine.
그래, 그래. 좀 싸우고 같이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지. 그러면 가족 레시피를 따로 해. 그냥 따로 따로. 너는 너 음식, 얘는 얘 음식, 쟤는 쟤 음식 따로 따로. 저기 좀 나갔다 올까? 아침이 밝았네. 우성이한테 데이트할 거냐고 한번 물어볼까? 물어보기, 데이트 신청. 우리의 두 번째 만남은 윌로우 크릭에서 지금 안 간 데는 여기거든? 근데 여기는 공공장소가 없어. 여기는 그렇지. 이건 공공장소가 아니라 숙박업소야. 그러니까 여기서 만날까? 공원. 그래.
Yibs.
옷 사준 거는 안 입었구나.
Lonely Yibs.
단짝 친구 되기. 첫 키스도 뜨네?
I got Washa?
벌써?
Arvini.
사이가 좋아서 그런가?
Yibs. Yibs.
Yib Sims. Spino?
Hey.
Yafruz.
하루에 대해 묻기.
Felabalom.
Uh-huh.
뭐 줄 거 있나?
Oh.
옷이라도 줄까?
Lupasiba. Yugs. Sigluna.
옷 꼬라지가
Yoyim Shuka. Woo, Sinike.
그거 입지 말라니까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닌, 이거
Sepamario. Maybe Hibine. Usta. Noba.
Merkid Tibanahu.
Aha.
입어볼까? 어이구, 아!
Saplavi Espina.
좀 전에 입은 게 훨씬 나은데?
Trip.
괜히 입었어.
Aw.
Swaby Kankuya.
Chart. Welcome to shore. Meshka.
사진 찍기.
Barzo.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오메.
Yakal.
같이 찍자. 아니, 이거 말고.
Shiloh Amita.
Oh.
사진 기술이 올랐네? 어? 형부다. 언니랑. <laughs> 여기 에미트는 여기 계속 있구나.
Gambo.
잠깐 여기 앉아봐. 어, 뭐야, 어디가? 아, 어? 같이 살자고? 동거? 그래. 응? 누구지? 성으로 봐서는 형제 같은데. 빨리 와봐. 궁금하다. 이분 이렇게 돈이 별로 없는데 마을에 없대. 그러면 돈을 좀 주자. 7만 원이 있으니까 7만 원을 다 줘. 집 꼭 구해서 입주하세요. 9만 원이면은 충분히 하니까 하시라고 하고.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게 왜 이래? 로딩 화면이 왜 나오냐고! 뭐야? 내가 이분 플레이를 왜 하냐고. 안 한다고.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저 친구가 같이 살자 그래갖고, 어? 그래 했는데 그렇게 가버리면 그럼 그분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까 그분은 어딨어? 헉, 아까 그분은 어딨어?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은숙이는 아직도 집을 못 구했어? 쟤한테 돈 많이 준 거 같은데. 아니, 방금 있던 그분은 대체 어디로 실종됐어? 와, 이 같이 살자 그럴 때 갑자기 되게 애매해지는구나.
Ibistan.
이제 같이 살자 그러면은 그 집 가족들을 다 오라고 한 다음에 돈을 줘서 내보내야겠다.
Bubwa.
Sika?
Sponge and Azul Yaga.
Gelbador?
Huh?
Im. Chemistor. Zafra. It's a bed.
Huh?
Ulak. Pintrip.
지금 데이트 중이었잖아.
Espina. Chemistor. Zafra. Kashushi.
Adunda, Waliko, Alfonsa, <laughs> Nip, Senabib, Beling.
가족으로 맞이하기.
Soul.
Oh, yeah. Ah.
Yes, you can. Reniquasor.
그러면 우리 사귀는 건가?
Kashushi.
And Fabi Frenoy, Omiv Binkoya, Merkid Chibanahu.
첫 키스? 아닌데?
Throw Shabao.
그냥 할까?
Zafine. Espina.
관계에서 물어봤어야 돼. 맞아, 맞아, 맞아.
Sobe.
여기로 바뀌었었잖아.
Pimbo, Washupaza, Kiboy Shnabara, and Frabi Sebrum.
Huh. I know. That.
Oh, Sikafuz, Sarpava, plus.
전 나봐.
<laughs> Oh,
첫 키스 하고 난 다음에
Mumbai. Ah, oh, Gabba. <laughs> Oh.
아니야, 이거 아닌데?
Alspec Mashua.
Oh.
네가 말해봐.
Arzes, and Loy, Sharu, Sanush,
우성이가 말해봐. 사귀자고.
Or California.
Kabla. <laughs> Oh.
애정 표현. 뭐라는 거야?
Yasinar, Lomish, Anquamra, Wapana, and
Shazo.
구애하기. 잠깐, 얘 화장실 급한
Lenora.
<laughs> Mwah.
느낌인데? 가, 가, 가. 장실 가.
Torno Infra.
아까 그 남자 어디 갔을까? 족보를 좀 보자. 형제네, 남자 형제. 형, 형, 형. 형 어떡하냐? 실종돼버렸어. 아, 진짜 미안하다.
Renglar, Brenabo Lagenzo.
이거 먹어.
Ah, a
여기 누가 구워놓은 게 있네.
Waslava.
Baby.
형이 실종이 돼버렸다.
Sanaza. But.
Jabin Ponsip. Wadissa.
Oh.
Bernard.
<laughs>
Jasa.
집으로 오라고 해볼까?
Anus. Trip.
일단 가봐. 집에 가봐.
Asmafaru.
형을 찾으려면 그 형한테 집으로 오라고 한 다음에 집으로 들어오라고 하고 독립하라고 나가라고 하면 되잖아. 그러면
Namiv. Panorfabi.
여기 있다. 놀자고 부르기. 근데 이렇게 사이가 별로 이렇게 좋지가 않네. 와, 청소년이야? 형이 아니었어? 동생이구나. 동생, 동생.
Nibs.
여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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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헐, 미성년자 동생.
Ooh, I know.
동생 빨리. 여기 왔구나.
Kelka. Schweba. Uh-huh. Samoiza?
동생한테
Robus Very. Oh. Yadaboo.
어떻게 말해야 돼?
Maybe.
친밀함.
Shazzle. Oh, Frimble.
이걸로 안 될 것 같은데. 선물 주기. 아, 돈이 없구나. 그럼 제작한 <laughs> 이거 내가 준 옷인데? 쟤한테 줘. <laughs>
Arpanoi. Ravuda.
이걸로 환심을 사란 말이야.
Galnib Yadaboy.
상했어. 도시락 상했어.
Massine Sarpava. Plus Zaphis Wanifez Win.
반찬 줬으면 좀 먹지.
Kongalua.
에휴.
Adunda. Von Grabe Gergadon. Abgor, Kipoi Banahishina, Sib Yefka Bumzoy, Shalman.
동생이
Ah.
이게 초록색이 조금밖에 없어서 동거 얘기가 안 나오나 본데.
Ah, Yops. Sabave. Ooh.
<laughs> Huh.
Ooh.
그치?
Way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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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en. Oh, Yibs. Mm. Ooh. Ooh.
Hoopitse. <laughs>
Vera.
그러면 여기는 우성이한테 주고
Huh. Hmm. Huh.
거기 왼쪽
Huh.
됐나? 지금 왼쪽이 은희니까 오른쪽을 혜인이 같이 쓰고, 우성이 여기 쓰고,
Oh.
Omida.
동생, 뭐야? 이게 뭐야? 사진이 바뀌었어. 내가 여기 사진을 꽂아 놓은 적이 없잖아. 시커맸는데 찍은 사진 여기 있는데? 여기 있잖아. 2장. 이게 아닌데? 야, 이 버그 버려야겠다. 버그 액자는 버리고, 이거는 이제 접속을 꺼봐야 알아. 다시 접속을 했을 때 이 사진이 계속 있는지 없는지. 이거 하나는 따로 할래. 이거 빼봐. 이건 여기 놓고, 하나는
Huh.
요 위에다가, 아니 여기 별로다. 여기.
Grenza.
같이 자는 거 싫다고 하진 않겠지? 초록색이 많으니까? 조금 말싸움은 하긴 해도 왼수는 아니니까.
Uno. Mm-hmm.
그래 그래, 다행이다. 얘도 여기서 자라 그러고,
Ah. Ah.
우성아, 너의 잃어버린 동생은 아무래도 그냥 포기해라. 집에 왔다가 이렇게 보내고 막 그러려고 그랬는데 됐고.
Goyim. <laughs>